에이, 뭘 모르네. 에이, 이게 아니지. 내 스타일은 말이야. 들어봐, listen. 내 선물.
아빠, 아빠, 아빠야.
와, 이것까지 박자를 맞추는 고질라. 너는 부럽. 야, 그럼 니네 니은, 기역, 미음은 아냐? 너굴매. <laughs> 말만 하면 지랄이야. 지랄, 지랄, 지랄이야. 땡땡거리지 마, 이 새끼야. 조용히 안 해, 이 새끼야. 땡땡, 땡땡. 무궁화 꽃을 피울까 말까. 오겐키 데스까. <laughs> 저는 꼰대예요. 롤, 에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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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로. 아, 신이시여. 대체 푸푼 푸르른 푸. 아, 요즘 말실수 장난 아니. 인지 엔 상정 아닌가요, 어니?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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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오우, 오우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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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난 좋아. 어! 헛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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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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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너 씨발 아직도 베타 버전 쓰니? 업데이트 빨리 해. 하지만 저를 꼰대라고 생각하는 애들도 꼰대일걸? 이렇게 말하는 나도 꼰대고, 저는 그나마 깨어있는 꼰대 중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라고 생각하는 꼰대도 결국 꼰대지. 만물 꼰대설이랄까? 너네도 다 예비 꼰대야. 그렇다. 내가 꼰대다.